역대급 외모의 무료 전설 챔피언 앨리스를 받고 레이드를 시작할 기회가 얼마 남지 않았다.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 활성화되는 로열티 프로그램은 일 단계 십사 일, 이 단계 십사 일이 지속되며 일 단계 칠 일차의 앨리스 챔피언을, 이 단계 십사 일차의 앨리스 각성 오성을 받을 수 있는데, 폴라리움 공지에 따르면 앨리스 체이스가 활성화하는 마지막 날짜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까지. 다음 합성 이벤트 텀까지 고려하면 하루라도 레이드를 빨리 시작하는 것이 이득이지 않을까 싶다. 뿐만 아니라 신규 유저 전용 손오공 코드 또한 여전히 유효. 단 신규 유저 코드는 계정당 한 번만 입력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손오공 코드를 쓰는 것을 추천. 또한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일타법사 전용 코드로 게임을 다운받은 다음 시작할 경우 일 레벨 고성능 에픽 타이렐, 사십 레벨 쓸만한 전설 카라토까지 무료로 받고 시작할 수 있으니 지금 기간 게임을 시작할 경우 현질을 해도 쉽게 얻을 수 없는 전설 챔피언을 무려 세 개나 들고 시작 가능. 앨리스는 무료 출석 챔피언임에도 오각성이 가능한 딜러이고 기본적인 성능이 좋기 때문에 뉴비가 주력 딜러로 삼아 게임 초반 성장해 나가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고성능 챔피언. 역대급 외모와 함께 준수한 스킬까지 육각형의 성능을 가지고 있다. 앨리스의 경우 뉴비 입장에서 캠페인 성능이 좋기 때문에 극초반 빠른 성장이 가능하며 유저 피브이피인 아레나와 운명의 탑 같은 어려운 콘텐츠에서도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력 딜러로 육성해도 장기적으로 전혀 손해가 없을 듯. 손오공의 경우 키워둘 경우 아레나, 히드라 등 다방면의 콘텐츠에서 사용. 나 또한 손오공 극한 육성을 통해 여러 콘텐츠에서 주력 챔피언으로 쓰는 중이며 게임 접을 때까지 사용하지 않을까 싶다. 카라토의 경우 스킬 북을 투자하지 않는 선에서 서브 딜러 느낌으로 잠깐 쓰다가 장기적으로는 그림자 일족 세력전 등에서 사용하면 좋을 듯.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이 넘어가면 앨리스 체이스를 더 이상 활성화할 수 없기 때문에 마지막 기회를 살려 레이드 게임을 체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나 또한 레이드를 플레이한 지 십 개월이 넘었는데 과금을 많이 하지 않고 열심히 꾸준히만 플레이해도 성장하는 알피지 특유의 재미를 느낄 수 있으며 현재 클랜 주력 콘텐츠인 히드라와 키메라에서 상위권 유저로 성장. 게임 제목처럼 색다른 레이드의 재미를 느끼는데 특화된 게임이며 어느 정도 계정을 육성하고 히드라와 키메라를 진득하게 플레이한 유저는 충분히 공감할 듯. 물론 히드라와 키메라 같은 상위 콘텐츠를 경험하려면 최소한 육 개월 이상 게임을 진득하게 해야 하지만 다른 알피지에서 체험하기 어려운 신선한 재미를 분명하게 주기 때문에 히드라와 키메라 콘텐츠 등 K 모바일 게임에서는 체험하기 어려운 참 재미를 알아가고 싶다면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다운로드하여 앨리스를 받고 레이드를 시작할 마지막 기회를 살리는 것을 추천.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